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삼촌티비 스티븐입니다. 어, 연일 우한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기사가 뭐 쏟아져 나오고 있는 가운데 어, 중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에서 필리핀에서 첫 번째 그 사망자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필리핀에 거주하고 있는 교민 친구한테 그쪽 분위기를 물어봤습니다. 상점 문 닫고 약국에 마스크 다 동나고 하는 거는 뭐 전 세계적인 추세인 것 같고요. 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근래 태풍도 있었고 지진도 있었죠. 그리고 화산 폭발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농담삼아 하는 게 지금 메뚜기 떼하고 홍수만 있으면은 성경에 등장하는 재앙이란 재앙은 풀세트로 다 하는 게 아니냐, 뭐 그런 뭐 농담도 하기도 하는데요. 필리핀도 마찬가지로 마스크를 구하기는 이미 힘들 뿐만 아니라 또 마스크를 구한 사람들도 지금 필리핀 날씨가 뭐 낮에 이십팔 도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활동하는 것 자체가 힘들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중국 홍십자에서 도대체 마스크하고 그 많은 구호 물품들은 어떤 식으로 처리되고 있는지 예전에 제가 홍십자와 업무를 처리해본 경험을 토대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왜 그 많은 구호 물품하고 뭐 기부금들 이런 것들이 홍십자로 들어가냐면은 중국은 규정상 홍십자, 즉 우리나라 적십자죠. 거기를 통해서만 기부금과 기부 물품을 받도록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기업들도 거기를 통해서만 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어, 사실 기업들이 돈이나 물품들을 또 기부하는 데에서는 물론 좋은 의도로 기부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기왕 기부를 하는 거라면은 뭐 법인세라든가 그런 쪽에서 세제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서 기부를 하는 게 훨씬 낫겠죠. 기업 입장에서는. 문제는 뭐냐, 기부금을 내고 난 다음에 기부금을 냈다는 어떤 그런 서류를 들고 와야지 기부금을 낸 거에 대해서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발급할 수 있는 기관이 딱 홍십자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예전 학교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학교 건물을 세우기 위해서 아니면 학교에 어떤 뭐 시설을 하기 위해서 뭐 기업으로부터 어 저희들이 뭐 기부를 받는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 학교에서는 발급해 줄 수 있는 근거가 없어요. 물론 기업이 아니고 개인이 오셔가지고 뭐 좋은 일에 써주세요 하고 이렇게 뭐 장학금이라든가 내놓고 가는 거는 어 그런 거는 뭐 기타 잡수입이라든가 이렇게 잡아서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그 자격은 홍십자만 가지고 있고요. 덕분에 모든 기부금이라든가 기부 물품들이 홍십자로 다 쏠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홍십자에서는 그 기부금을 받아서 어, 화표를 발행해주는, 그러니까 기부금으로 처리해주는 수수료라고 해가지고 뭐 육에서 팔 퍼센트라고 뭐 기사에 나오는데 저 때는 십 퍼센트였거든요. 십 퍼센트를 떼고 나머지를 이제 기부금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그런 게 또 여기서 알고 계셔야 될 게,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 기부자입니다. 내가 막 백만 위엔을 이 병원이나 이 학교에 기부하고 싶다 라고 해가지고 기부를 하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뭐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좋다, 십 퍼센트 떼고, 자 그럼 구십만 위엔이 이 병원이나 학교로 가야 되는데 그렇게 가는 건 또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중국 정부에 기부금을 받을 수 있는 단체로 이 병원이나 학교가 등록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즘 기사 나오는 거 보니까 내가 원하는 곳에 내가 준비한 물품들이나 돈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니까 아예 그냥 뭐 기부금이라든가 이런 거 뭐 처리 신경 안 쓰고 화표도 필요 없고 하니까 그냥 아예 직접 갖다 주는 그런 상황들이 지금 발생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뭐 홍십자의 업무 처리 능력이라든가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이천팔 년도 사천성에 있는 윈찬 따디전, 윈찬 대지진이죠. 그때도 기부금이 엄청나게 많이 모였었는데 뭐 그 중에 팔십 퍼센트가 지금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다라고 어 일단 그 자료나 그런 것들을 공개를 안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럼 홍십자에서는 이렇게 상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바로바로 전달 안 하고 할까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그냥 소설 써보겠습니다. 일단 마스크가 뭐 백만 개가 들어왔습니다. 백만 개 들어왔으면은 우한시에도 홍십자 병원이 있습니다. 뭐 전국에 다 있지만은 일단 자기 식구들 챙기겠죠. 뭐 자기 계열 어떤 홍십자 병원 쪽으로 해가지고 먼저 좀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마스크 한 십만 개 정도 무료로 나눠준다 하고 한 삼만 개 나눠주면서 사진 찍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 남겨놓을 거고요. 그럼 칠만 개 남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거를 이제 자기 뭐 식구들한테 쓰든지 뭐 친척들한테 돌리든지 뭐 갖다 팔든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소진해 버릴 것이고요. 어, 그리고 그런 수익들이 정치권의 비자금으로 어, 활용되고 있다는 것이 많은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사실 저런 정도로 비리를 저지를 것 같으면은 어, 중국 내에서는 뭐 든든한 뒷배가 없이는 저렇게 함부로 못 하거든요. 사실 뭐 옷을 벗는다고 얘기하는데 옷을 벗는 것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는 사형입니다. 그냥. 하여튼 예전부터 이거에 대한 많은 지적이 있었고 이제 많은 중국인들도 이 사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비난을 하고 있으니까 뭐 조만간 좀 바뀌지 않을까 하는 뭐 기대를 가져봅니다. 하여튼 그렇게 좀 빼돌렸다 손 치더라도 남은 건 좀 갖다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안 갖다 주고 있느냐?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한 쪽에 있는 병원들이나 이런 쪽에서 약간 홍십자의 심기를 거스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시국이 이런데도 불구하고 바로 이렇게 안 갖다 준다 하는 것은 지-, 지금 홍십자가 그쪽에 있는 병원들 약간 길들이기 들어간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드는 게, 어, 아시다시피 중국 사람들은 체면에 죽고 체면에 사는 어떤 그런 민족이다 보니까, 어, 아마 체면을 좀 깎아먹은 그런 일들이 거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것 때문에 일부러 약간 delay를 시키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거고요. 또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아, 설마 체면 때문에 저렇게까지 하겠냐라고 하는데 체면 때문에 <laughs> 저렇게까지 하기도 합니다. 어, 목숨 다음으로 面子, 체면이니까요. 또 체면 관련돼 가지고 얘기가 이어지는 것이 또 우한에 지금 급하게 만들어진 이 병원하고 또 얘기가 연결이 되는데요. 사실 중국은 중국 정부의 체면을 세우기 위한 어떤 그런 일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이천사 년도인가 이천오 년도인가 제가 칭다오 있을 때, 어, 교민들은 아실 거예요. 거기 복주로에 지금 고가도로가 있는데 구월 중순이었는데 지금 기둥 몇 개 박아놓고 아직 위에는 올라가진 않았어요. 근데 시월 일일 저 중국 국경절에 맞춰가지고 그거를 개통한다라고 표를 갖다 걸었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야, 저 이 주 만에 뭐 어림도 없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주 만에 올라가더라고요, 그게. 그리고 이천팔 년 북경 올림픽 때 청도에서 요트 경기가 열렸습니다. 그때 바다에 녹조가 가득 차가지고 요트 경기는커녕 배 하나 못 띄운다, 하여튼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제가 그때 머리 털라고 바다에 배 그렇게 많이 떠는 거 처음 봤어요. 뭐 해군은 뭐 당연하고요. 동네 어부들에 있는 그 고깃배까지 다 띄워가지고 그거를 손으로 다 긁어내더라고요. 손으로 다 긁어내서 해변가에 던져 놓으면은 냄새 작살이었습니다. 그걸 얹어 놓으면은 그거를 이제 덤프트럭들이 와가지고 싣고 뭐, 뭐 산에 갖다 버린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그걸 이제 다 치워내가지고 그래서 겨우겨우, 어, 요트 경기를 치러냈었는데, 중국 인민들은 뭐라고 하냐면은 우리 공산당 대단하지 않느냐, 우리는 하면 한다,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우한에 짓고 있는 이 두 병원도 약간 그런 맥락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뭐라도 하는 걸 좀 보여줘야 되는데, 뭐 씨씨티비나 아니면 뭐 다른 언론 매체도 뭐 다른 거 찍을 게 없으니까 계속 병원에서 환자들 찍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큰 규모로 해가지고 뭔가 물량으로 왕창 붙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으면은 언론들도 그, 그거도 좀 찍어주고 해가지고 뭐 중국의 대단함, 아니면 중국 정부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 또 많은 중국인들은 뭐 그런 걸 보면서 아, 또 우리 정부가 또 뭔가 또 대단하게 뭔가를 또 하고 있구나라는 어떤 그런 안도감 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걸 좀 얻을 수 있는 거죠. 하여튼 뭐 중국은 뭐 규모 크고 뭐 사람들 왕창 투입돼가지고 뭔가 확 단시간에 확 만들어내고 이런 걸 또 되게 좋아하고 또 잘하기도 합니다. 뭐 그렇게 뭐 내구성이 뭐 튼튼하지는 않겠지만은 뭐 환자들 병상 정도 들어가고 어 뭐 이, 삼 층 올릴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뭐 씨티나 엠알아이 같이 아주 중량이 많이 나가는 어떤 의료기계들이 들어가지 않을 거라면은 일단 당분간 뭐 쓰는 데는 큰 문제는 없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 이월 삼일부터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 확진자들을 충분히 수용하고, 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일하면서 겪었던 홍십자의 업무 방식과 그리고 이런 재난재해 발생 시, 어, 중국 정부의 대처의 방식에 대한 뭐 제 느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여튼 제 채널은 뭐 자극적이거나 어그로 끌고 뭐 그런 거 없이 제 경험을 토대로 한 생각과 느낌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구독과 알람 설정은 여러분 자유에 맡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